와, 오늘 저녁 메뉴는 마산에서 온 대방어입니다. 와, 자, 우리 농장에 재배한 상추 쌈에다가 오늘 대방어로 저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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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. 대방어. 진서야, 이거 뭐야? 진서야, 대방어 봐. 우와, 대방어. 어고, 진서도 먹을 거야? 얌얌냠냠. 오, 우와, 대방어. 진서도 먹을래? 예. 얌얌냠.
아, 통통이.
얌얌냠 대방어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대방어. 오, 진짜 소고기 육회 같아요. 색깔이 끝내줍니다. 그리고 대방어와 함께 할 군만두, 영어로는 서비스 나왔습니다. <laughs> 방 터졌는데. <laughs> 네, 아재 개그 먹혔습니다. 그 옆에 또 샐러드. 우리 태국 공주님이 음식 실력으로 금방 준비했어요. 우리 태국 공주님 잘 먹겠습니다.
또 해야지, 영어로.
어?
<laughs> 샐러드.
<laughs> 샐러드는 영어로 사라다. <laughs> 아니구나, 그건 <laughs> 사라다는 영어로 샐러드지. <laughs> 자, 방어 특제 소스, 된장, 초장, 들기름, 와사비. 아, 좋습니다.
방어야, 여기.
<laughs> 그게 원래 방어 찍어 먹는 소금 거야, 그게?
자, 한 잔 맛보겠습니다.
아우.
역시 대방어야. 와, 식감이 어우,
음.
거의 아삭아삭입니다. 얼음골 사과 먹듯이 아삭아삭하네.
음. 음.
와,
나 지금 방어 찍어.
역시 대방어. 와, 이번에 흰살 한번.
흰살.
흰살은 부드럽게 녹고, 빨간 살은 아주 사과 먹듯이 아삭아삭하고. 아, 흰살은 또 고소하네요. 방어철. 요거는 간단하게 한 장 먹고, 자, 방어 한 잔 하실랍니까?
우리 통통이.
와, 이게 방어가 아니라 진짜
어휴.
생고기 육회, 그거 먹는 맛이에요. 생선이라는 느낌이 아니고. 와, 요철에 딱 먹어야 최고입니다. 오늘 몸보신은 방어로. 진서도 방어구이예요. 우리 진서 방어구이 맛이 어때? 어때?
나만 보고 있어.
맛이? 아, 맛있어. 아이고, 이런 맛이야. 맛 표현이 아주 끝내주네요. 오. 또 방어구이. 아, 어때? 어? 비교할 수 없는 맛이야? 어이? 어? 최고. 아, 아. 아유, 좋아. 최고예요. 오, 진서도 먹고. 자, 드셔보세요. 어, 진서야, 엄마 나오네.
호호호.
<laughs> 엄마 뭐 먹어? 맛이 어때요?
진짜 부드럽다.
어이구.
자, 그럼 우리 부부 방어 먹고 방어로 갈까요? <laughs> 오늘 아재 개그 했더니 좋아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했어요. <laughs> 진서야, 우리 다 같이. <laughs> 알았지? 방어 파티 최고입니다.